이 친구들이 뭐 물은 탁하지만 이렇게 주변에 있다가 경로를 딱 파악을 하고 쫓아가서 영점을 잡고 때리기가 좋은. 깜빡 잊고 트레일러 훅을 안 달아가지고 음 바로 히트가 안 됐는데, 형근맨 보고 있나? 우리 이동해 볼까요? 그 가을 추수 맞이해가지고 빠진 고부천이랑 아, 동진강 라인을 좀 돌아볼 건데, 첫 포인트로는 굉장히 좋아하는 파랑교라는 포인트에 왔습니다. 그래서 요 석축 라인이랑 요 뒤에 보이는 교각이 맞닿아 있는 부분이 제가 생각하는 메인 포인트였는데 선객이 계셔가지고 제가 <laughs> 치고 들어가지를 못해요. 그래서 일단 첫 포인트는 이따가 뭐 한 번 더 와볼 수는 있는데 아마 계속 계시지 않을까, 붕어 조사님들이. 그래서 일단은 이동을 해보고요. 오늘은 이런 좀 특수한 경우죠. 어, 이렇게 물이 좀 탁하고 그리고 얕고 어떠한 특정한 구간에 고기들이 좀 몰려있는 상황에서 루어를 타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. 그게 뭐 어떠한 뭐 spinnerbait만 문다, 아니면 뭐 프리 리그만 문다, 이게 아니라 어, 잘 무는 타입의 루어가 있고 잘 안 무는 타입의 루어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오늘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서 직접 그런 루어들로 한번 낚아내보는 시간을 일단은 가져보려고 합니다. 저 포인트가 지금 예, 붐벼서 다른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이 풍진 세상을 만났더니 너의 희망이 무엇이냐. 아이고, 물이 바닥이요. 물이 바닥이요, 물이. 이동을 해서 아까 이제 파랑교라는 다리 <clears throat> 그 교각 밑에였는데, 여기는 거기보다 조금 위에 있는 상류 쪽에 있는 평교, 파랑교만큼 막 그 네임드 포인트는 아닌데 약간 좀 자리가 비어 있을 때 쏠쏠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왔어요. 예전에 비해서는 조금 지형이 바뀐 느낌이네요. 예전보다 오히려 약간 더 깊어진 느낌인 것 같기도 한데 한번 조사 보겠습니다. 베이트피쉬가 지금 빅 베이트 따라왔어요. 참, 지금 뭐 전혀 뭐 눈으로 루어를 확인하고 막 이런 상황은 아니어서 차라리 이제 립이 달린, 감으면 이제 잠행하는 그런 타입의 글라이드 베이트를 쓰고 있었습니다. 고기는 있을 것 같은데 왜 없겠어. 씨, 가을 고부천인데.
너무 낮게 던졌네. 아이씨, 뭐야. 아이씨, 쓰레기를 버려놔가지고. 일단 뭐 도착한 시간도 도착한 시간인데 녹록치가 않네요. 지금까지 요 라인을 글라이드, 립이 달린 glide bait로 공략을 했다가 어쩐지 까부는 느낌이라서 spinnerbait로 교체를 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분위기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뭐 아까 루어에 <laughs> 자기 친구인 줄 알고, 예, 베이트 피시 몇 마리가 따라오기도 했고, 어, 여기저기서 뭐 붕어 뛰는 소리도 들리고 아예 물고기가 없는 분위기는 아닌 것 같은데 시간대가 문제인 건지 아니면은 약간 배스가 많이 모여있는 곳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어, 너무 요 평교 이쪽 저쪽에는 미련두지 않고 지금 제 앞으로 펼쳐져 있는 석축 한, 한 오십 미터 정도만 공략을 하고 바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. 날씨는 좋네요. 이따가 저녁 때 들어올 수 있으면 한 번 더 들어와 보고 이동을 해보자. 여기 물색이 고부천이랑 좀 다르다.
여기만 혹시 그런 거 아니야?
아, 여기는 물줄기가 다르거든. 여기는 동진강이고 아까 거기는 고부천이고.
네.
음. 아이, 깜짝이야. 아까 고부천 라인을 돌아봤다가 좀 분위기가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제 폭도 좀 넓고 그리고 이런 뭐 석축도 좀 다채롭게 있는 동진강, 여기, 여기도 엄청 유명한 포인트예요. 군포교 어, 라인으로 왔는데 시간이 지금 한 시간 좀 안 됐어요. 그래서 가을에 우리 그 워킹 낚시하기에는 조금 안 좋은 시간대, 안 좋은 날씨라서 아이고 저녁 피딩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닌가 했는데 잔챙이가 갑자기 부러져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. 오늘은요, 일단 지금 뭐 spinnerbait로 히트를 했는데 뭐 보시듯이 일단 배스가 요런 얕은데 어, 시야가 제한되는 그런 곳에서 어떤 루어에 잘 그 현혹이 되는지, 어떤 루어에 잘 반응을 하는지, 어떠한 타입의 루어를 사용을 해야 더 유리한지에 대해서 어, 이야기를 할 텐데요. 어, spinnerbait도 그중 하나입니다. 나머지는 낚시를 하면서 점점 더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마리 나왔습니다.
이거 뭐 코너명 같은 거 없나요?
아, 꿀배로 내보낼 건데.
아, 그래요?
어, 원래 빈집털이를 해요.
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. 그래요?
예, 제맛이죠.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. 꿀팁 배스. 잔챙이로 시작한다고! 뭐 이런 거 아니냐? 형근맨. <laughs>
짠챙이 여기서 보니까 경계가 무장하다. 때린다. 짠챙이. 오케이. 야, 피딩인가? <laughs> 야, 이거는 고기가 길지는 않은데 와, 엄청 잘 먹어가지고 빵빵한 고기, 그 체고에 비해서 입이 작아 보이는 그런 고기가 나왔습니다. 지금 뭐 아까 나온 데랑 똑같은 데서 나왔어요. 아마 이 친구들이 뭐 물은 탁하지만 이렇게 주변에 있다가 뭔가 의식하는 그런 어떤 스팟이 있나 봐요. 그래서 거기에 spinnerbait가 지나가니까 바로 반응을 해준 짧지만 예, 통통한 가을 어, 동진강 군포교에 뵀습니다. 자, 안 나오는 데서는 몇 번을 던져도 안 나오더니 좀 아까 나온 자리는 두 번 캐스팅에 두 마리 잡았어요. 강낚시라는 게 참 웃기다니까. 지금 뭐 바람도 그렇게 많이 안 불고 시간대도 애매해가지고 이 포인트에서 꽝 치고 또 나가나 싶었는데 그래도 귀여운 두 마리가 물어줘서 다행입니다. 음, 아까 고부천이랑은 다르게 물색이 약간 거기보다는 어, 탁하진 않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스가 눈으로 루어를 보고 멀리서부터 따라와서 때리기에는 좀 탁도가 있는 편이거든요. 오늘 뭐 위치도 위치 이거니와 맑은 곳은 오늘 가지 않을 거고요. 이렇게 탁한 곳 위주로 낚시를 할 텐데, 이런 탁한 곳에서 낚시를 할 때 우리가 낚시를 하면은 유독 딴 데서는 잘 무는데 이런 환경에서는 잘 안 무는 루어가 있고, 그리고 반대로 다른 데서는 또 재미를 못 봤는데 이런 환경에 오면은 반응이 괜찮은 그런 루어들이 있어요. 근데 저는 그거를 어떻게 나누냐면은, 우리가 움직임을 줄 때 어, 불규칙적으로 변화무쌍하게 움직임을 줄 수 있는 그런 루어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뭐 topwater plug류들, 뭐 popper나 stickbait 아니면은 jerkbait도 마찬가지고 착착착착 스테이, 뭐 착착 착착착 이런 식으로 우리 입맛대로 박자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루어들이 있고, 반대로 우리가 운용을 할 때 일정한 속도나 일정한 수심 유지하면서 운용하기가 쉬운 루어들이 있죠. 대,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그 crankbait 류고, 뭐 chatterbait도 들어가고, 그리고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뭐 spinnerbait 랄지, 아니면은 뭐 웨이트 훅을 단 어떠한 그 shad worm 채비 이렇게 던지고 감는, 흔히 단순한 쏘감 계열이라고 부르는 그런 루어들이 있는데, 요 두 가지가 저는 hard bait, soft bait 나누는 것처럼, 혹은 뭐 topwater 뭐 아니면은 뭐 다른 hard bait 나누는 것처럼 요 두 가지 타입도 좀 나눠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우리가 물이 맑은 데서 낚시를 하면은 배스가 시각에 의존해서 사냥을 하지 않을까요? 이런 주간에. 그러면은 움직임이 좀 단순하고 일정한 spinnerbait, 뭐 crankbait 이런 거는 물론 이제 반응은 하죠. 반응은 하는데 좀 제한적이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. 이를테면 멀리서부터 따라가지고 뭐 때리는 경우는 거의 없고, spinnerbait나 crankbait가 어디에 가려졌다가 갑자기 확 나타나거나, 아니면은 뭐 일정하게 가다가 어딘가에 부딪혀서 불규칙적인 움직임을 내거나 그럴 때 입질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. 맑은, 상대적으로 맑은 물에서는. 그리고 불규칙적인 움직임을 맘대로 구사할 수 있는 게 jerkbait나 뭐 이제 topwater plug들처럼 우리 맘대로, 예, 박자를 넣어서 운용할 수 있는 그런 루어들은 배스가 따라오다가도 갑자기 뭐 스테이가 딱 이루어지거나 아니면은 jerking twitching을 보아왔던 그 박자에서 딱 어긋나면은 반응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시각에 의존하는 곳, 사냥을 할 때 시각에 의존하는 곳의 경우에는 우리가 운용을 할 때 불규칙적인 움직임을 줄 수 있는 그런 루어들이 좀 일반적으로 유리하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반대로 여기도 물이 탁하잖아요. 근데 모르겠어요. 저는 이런 물 빠진 전라북도 강계, 음, 탁하고 얕은 곳에서 jerkbait로 큰 재미 본 적 없어요, 사실은. 그리고 topwater plug로도 마찬가지고. 근데 jerkbait에 잘 반응이 별로 없다 그래가지고 비슷한 수심을 통과하는 spinnerbait를 딱 집어넣으면은 반응을 해줍니다. chatterbait도 마찬가지고 crank도 마찬가지고. popper stickbait에 반응을 잘 안 한다고 해서 어? 이게 topwater를 잘 안 먹는 상황인가? topwater를 먹는 분위기긴 한데 어? 그런 게 안 먹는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럴 때 저희 영상에도 있는데 buzzbait나 아니면은 wakebait, 물에 뜨는 이제 crankbait 같은 친구들, 우리가 감기만 하면 일정한 액션이 나오는 그런 것들을 집어넣으면은 아까 stickbait를 안 물던 배스들이 갑자기 나타나서 그걸 때린단 말이에요. 뭐 시각적인 거에 의존해 가지고 사냥을 하는 그런 것보다는 이런 데서 낚시를 해보면은 고기가 우리가 현란한 움직임을 주면 줄수록 루어를 따라오다가 놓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탁한 곳에서 특히 좀 많이 만날 수 있는 그런 좀 짧은 탁탁 하는 그런 입질들, 그런 것도 그런 이유에서 이제 발생을 하는 것 같고, 그래서 최대한 좀 일정한 움직임을 가져가는 그런 루어들, spinnerbait나 뭐 crankbait나 아니면 뭐 topwater 같은 경우에 아까 말했듯이 뭐 buzzbait나 뭐 wakebait 류들이 잘 먹히는 것도 어, 배스가 루어의 어떠한 위치나 경로를 딱 파악을 하고 쫓아가서 영점을 잡고 때리기가 좋은, 그래서 어, 잘 먹히는 게 아닌가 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이제 루어 자체의 어필력이 대단한 것도 있죠. 뭐 스베나 뭐 chatterbait나 crankbait나 뭐 나머지 이제 쪼감류의 루어들이, 근데 그런 거를 빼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이 루어가 움직이는 그런 양상 이런 걸 보면은 그런 식으로 좀 나눠서 우리가 사용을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해보네요. 그냥 제 생각입니다. 두 마리 나오고 왜 안 나와?
포인트를 옮겨가지고 고부천으로 다시 왔습니다. 어, 아까 이제 잠깐 확인했던, 고기 확인했던 그 동진강 <clears throat> 군포교 라인은 이따가 피딩 때 한번 들어가 보기로 하고, 여기는 고부천 중에서도 되게 유명한 포인트, 하장간문교라는 포인트가 있는데 촬영도 많이 하고 다른 분들도 촬영 많이 하시는 그런 진락도 많이 오시는 그런 유명한 포인트인데, 그 라인 이제 상류에 있는 어, 석축지대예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여기 수심은 낮은 편인데 불과 발 앞에 편광을 끼고 있어도 해가 중천인데도 바람이 없는 상태에서도 인데도 발 앞에 오십 센티미터 밑에가 잘 안 보여요. 그 정도로 지금 탁한 상태고, spinnerbait tandem tie 이분의 일 온스를 가지고 어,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고기가 한 마리가 여기서 더 물어야 제 얘기가 신빙성이 있게 진행이 되는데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웜을 잠깐만 던져볼까. 야, 크다. <laughs>
우와. 우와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우와. 예. 형근맨 보고 있나? <laughs> 오, 오지, 오지짜리 배스. 오우, 큰 고기가 <laughs> 간만에 나왔습니다. 약간 참새 방앗간 들르듯이, 아, 원래 이제 사람들 많이 가는 포인트, 음, 가기 전에 있는 약간 좀 인적이 뜸한 포인트인데, 제가 원래 아, 좀 아까 낚시하면서 아까 그 hard bait 류들, 어, 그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, 이제 웜도 그런 얘기를 이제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찰나에 부러졌어요. 매치 삼 인치 분홍색에 반응을 해줬는데 그거에 약간 출혈이 있어서 지금 약간 수습은 했고, 어쨌든 이 돌틈 사이에서 웜이 빠져나오고 가만히 한 이 초, 삼 초 정도 뒀을 때 톡 하고 아주 약하게 아, 입질해준 고부천의 런커 정도 되는, 예, 배스입니다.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, 꿀팁배스. 이게 배스지. 어디 뭐 맨날. 예, 아, 이 훅이요 뻗었어요. 이거 decoy 웜구 이십 사이즈짜리인데, 와, 이게 뭐 가끔 뻗기는 하는데 고기가 좀만 더 힘을 썼거나 제가 조금만 더 늑장을 부려서 랜딩을 했으면 놓칠 수도 있었던 고기인데, 어, 운이 좋았습니다. 어, 아까 제가 그 군포교 포인트에서 불규칙적인 움직임을 구사할 수 있는 루어들과 이제 규칙적인 움직임 구사하기 편한 루어들을 이제 물색에 맞춰서, 어, 쓰는 게 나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한다. 그렇게 좀 약간 구분을 하는 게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, 웜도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맑은 물에서는 뭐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약간 좀 작고 그 다음에 좀 섬세한 운용이 가능한 그런 웜들을 선호하시잖아요. 근데 이런 뭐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이런 탁한 물에서는 색깔도 좀 화려하게 갈 필요가 있고, 그리고 사이즈도 우리가 어, 통상적으로 사용하는 웜 사이즈보다 좀 한 단계 키워서, 어, 사용을 하시는 게 유리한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근데 핵심은 움직임인데 조금은 느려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조금은 규칙적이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기가 이 시야가 제한되기 때문에 그냥 제 생각에는 그 불규칙적인 어떠한 그런 뭐 호핑이라든지 아니면은 빠른 릴링 이런 거에는 고기가 뭔가 감지를 해도 먹으려고 딱 덤벼들었을 때 어? 어디 갔지? 이렇게 찾는 경우, 혹은 이제 뭐 이런 탁한 물에서 흔히 받을 수 있는 그런 그 둔탁하고 짧은 미스 바이트들이 일어나는데, 평소에 하는 것보다 조금만 더 템포를 늦추고 규칙적으로 액션을 주면은 그래도 좀 조금이나마 확률이 올라가지 않을까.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사 인치로 바꿔서 올라 그랬어요. 매치 사 인치로 바꿔서 올라 그랬는데 좀 귀찮아서 어, 그대로 했는데, 어쨌든 삼 인치에 어, 큰 배스가 반응을 해줬습니다. 지금 시간이 뭐 해가 이제 중천에서 약간 넘어가고 있어요. 두 시가 넘어갔고, 앞으로 오후 피딩 어, 보기 전에 여러, 여러 군데 좀 돌아보고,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좀 더 해드릴 말 있으면 좀 생각한 다음에 낚시하는 모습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바늘이 뻗어가지고 가시죠. 딴 데로. 딴 데 간다 그랬는데 다시 왔어요. 그 옛말에 <laughs> 구관이 명관이라고. 그 원래 이제 저녁 피딩을 아까 spinnerbait로 낚시를 해서 고기를 확인한 군포교 쪽에서 <clears throat> 그 야트막한 데가 보여가지고 거기서 좀 buzzbait 뭐 이런 걸 돌릴까 생각을 했는데, 아까 여기서 한 마리 잡아보니까 저녁 피딩 때 안 들어가는 게 좀 이상하다, 안 들어갈 이유가 없다 라는 판단이 서가지고 들어왔습니다. 뭐 들어오기 전에 낚시를 한 건 아니고 제가 요 근처에 볼 일이 있어가지고 개인 보트를 수리 맡기느라 그거 보고 다시 들어왔습니다. 지금 시각이 네 시 한 사십 분 정도 됐나요? 이 정도 됐을 텐데 앞으로 한 시간 좀 넘게 시간이 있는데, 아까는 삼 인치 웜으로 제가 낚시를 했다면 이번에는 좀 볼륨을 키워가지고 좀 더 큰 웜들로 낚시를 하고, 그리고 마찬가지로 spinnerbait 들고 어, 들어와서 이 석축 구간이 이백 미터 좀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잡듯이 예, 뒤져가지고 오늘 하루 남은 시간 재밌게 낚시를 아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, 꿀팁배스. 예. 빈집털이죠. 예. 자, 날씨는 딱 습의 각이다. 원래 던졌던 자리에 다시 안 던지는데, 어, 말하려고 그러니까 한 마리가. 야, 씨, 이건 드롭봉이 안 되잖아.
아유, 예, 저녁 피딩에 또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무슨 말 하려고 그랬냐면, 원래 spinnerbait나 뭐 jerkbait 가지고 낚시를 할 때 저 같은 경우에는 던졌던 자리, 루어가 지나온 그 궤적이 있는 곳, 예, 거기에 제가 다시 던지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, 여기 물이 탁해가지고 만약에 고기가 못 봤을까봐 루어 지나가는 것만 느끼고 고기가 만약에 루어를 따라오다가 많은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, 탁해서. 오늘 같은 경우에는 spinnerbait든 웜이든 한번 보여준 자리라도 한 두 번, 세 번씩 이렇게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, 그 말을 하려고, 예, 오늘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, 그 말을 하려고, 어, 하는 찰나에, 예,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와, 삼 자 후반, 사 자 초반 정도 되는 건강한 고부천 가을 배스. 피부병은 좀 있는데 어쨌든 고부천 배스입니다. 지금 수심이 요 석축 끝나는 부분서부터 제일 깊은 데가 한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좀 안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운용하면서 제일 신경 쓰고 있는 게 spinnerbait가 약간 좀 역발상이긴 한데 막 일부러 부딪히고 아니면 뭐 어딜 뭐 그 치고 지나오고 이렇게 많이 유도를 하잖아요, 우리가 운용을 할 때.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물이 어, 탁하고 물고기가 루어를 잘 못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어디에 부딪혀 가지고 그 궤적을, 아, 또 때렸는데, 궤적을 그 흐트러뜨리는 것보다 좀 일정한 궤적으로 어, 느끼게 해주는 게 더 유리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철저하게 어, 운용하는 중간에 아무것도 부딪히지 않고 않게끔 유도를 하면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. 어휴, 깜짝이야. 그러면은 물고기가 정확하게 이렇게 때립니다. 지금 같은 경우에는 감아들이는 도중에 분명히 저기 뭐 돌이나 <laughs> 이런 게 없을 텐데 툭툭툭툭 하더라고요. 이제 지금 제가 깜빡 잊고 트레일러 훅을 안 달아가지고 음, 바로 히트가 안 됐는데, 그래도 이제 일정한 궤적으로 계속 어, 감아들이니까 아마 끝까지 따라와 가지고 음, 물어준 것 같아요. 아유, 저녁 피딩 고기 잘 나옵니다. 사실은 좀 걱정을 했어요. 왜냐하면은 오늘이, 오늘이 목요일이죠? 목요일인데 지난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까지 이제 한파 비슷하게 아침이랑 밤 기온이 워낙 그 낮았고, 그래서 여기가 워낙 수심이 낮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그래서 갑자기 저활성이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, 막상 와서 낚시를 해보니까 피딩에는 뭐 확실히 여지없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뭐 배스 말고도 여기저기서 무슨 강준치인 것 같은데 표칭에서 피딩하는 것도 목격이 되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기가 따박따박 잘 나오는데 배스 낚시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저 외에는. 저기 메인 포인트, 하장간문교 메인 포인트에는 좀 계실 수도 있는데 여기에는 저밖에 없어요. 해도 이제 다 져가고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. 지금 형근맨이 미국에 가 있고, 아마 지금 제가 등장하는 영상은 형근맨이 한국에 돌아와서 이제 <laughs> 시차 적응이랑 지친 몸과 마음을 예, 달랠 때 아마 꿀같이 예, 딱 이제 대타로 방영이 될 것 같아요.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뭐 저한테 뭐 잘 봤다, 뭐 고생했다, 뭐 이런 얘기 뭐 진짜 안 하셔도 되는데, 형근맨한테는 예, 미국 갔다 오느라 고생했다, 입상을 하면 뭐 축하한다, 이렇게 꼭 뭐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댓글로 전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이제 쌀쌀하네요. 해질라 그러니까 아까 아침에 저희 나올 때 막 삼 도 막 이랬어요. 근데 내일도 뭐 크게 다를 것 같지 않은데 해가 질라고 하니까 아까 뭐 한 이십 도 가까이 올라가던 기온이 지금 뚝뚝 예, 떨어지고 있습니다. 어쨌든 오늘 뭐 해본 얘기들은 정설이라기보다는 그냥 제가 음, 어떠한 선택을 하는 예, 기준이 되는 거고, 그 기준대로 가지는 않아요. 뭐 변칙적으로 어, 적용을 할 때가 있는데, 어쨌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고, 우리가 낚시를 할 때 맨날 가던 자리에서 맨날 쓰던 채비를 가지고 아예 다른 포인트에 가면은 그 물 먹는 경우가 엄청 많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, 아, 이런 상황에서는 같은 루어라도 뭐 이렇게 운용을 해보자, 혹은 뭐 저런 상황에서는 같은 뭐 비슷한 뭐 환경이라도 뭐 저런 식으로 바꿔서 어 한번 운용을 해보자, 이런 생각을 하면서 루어 낚시를 하면은 같은 spinnerbait도 뭐 여러 가지 운용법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, 같은 뭐 웜 리그라고 할지라도 다채롭게 예, 연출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, 그래서 느껴지는 큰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쌀쌀해가지고 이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 피딩에 한 마리 안 나온 건 좀 아쉬운데, 그래도 뭐 아쉬운 게 있어야 낚시죠. 어쨌든 한 주 대타 어떻게 성공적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, 꿀팁배스. 안녕.